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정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 엑스알피 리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천구백구십칠 원에 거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삼천 원권대 박스 라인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답답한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이 전체 코인 시장 굉장히 흐름 조용합니다. 자, 이렇게 조용한 이유가 무엇이 있을까요? 최신 뉴스 한번 보시면 이스라엘이 사이버 전쟁에 대한 대공습으로 바로 이란 코인 천이백억 원치를 해킹했습니다. 자, 이렇게 코인이 한번 다시 한번 해킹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해킹이란 단어만으로도 이 코인 시장 굉장히 흔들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쟁을 통해서 이란 코인 바로 이렇게 해킹을 할 수 있다. 그에 따른 이 코인 시장은 해킹이란 단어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시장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시-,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이 장기화됐을 때 바로 제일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호르무즈 해협이 폐쇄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바로 원유의 길목이기 때문입니다. 세계 각국이 바로 이 호르무즈 해협을 통해서 많은 원유가 왔다 갔다 하는데, 만약에 장기화됐을 때 이 호르무즈 무협이 폐쇄된다. 그에 따른 엄청난 시장의 큰 하락의 흐름 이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굉장히 불확실성한 뉴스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미국에서는 어떻습니까? 자, 트럼프 대통령이 디지털 자산 일 등국이 될 것이다 라면서 앞으로 이 지니어스법을 빠르게 통과시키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지니어스법이 상원을 통과하면서 이 코인베이스와 서클이 폭등했습니다. 자, 아직 하원에 대한 빠른 결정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점 기다리고 있지만 앞으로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첫 기사에 보여드렸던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에 만약 트럼프 대통령이 군사적 작전을 승인할 경우 엄청난 파급력으로 다시 한번 이어올 수 있다는 거. 그에 따른 현재 공포와 탐욕지수 오늘 같은 경우 오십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 오십이까지 엄청난 하락폭 보였지만 현재 개인 투자자분들의 심리가 오십칠이다. 아직은 공포에 가까운 수준에 계속 머물러 있다는 겁니다. 자, 엑스알피 현재 이 삼천 원권대 라인 계속 이어주고 있습니다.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자, 모든 종종목이 이 전쟁의 여파, 그리고 그 전쟁의 여파에 따른 경제적인 흐름에 대한 움직임, 그에 관해서 개인 투자자뿐만 아니라 현재 기관들도 계속적인 눈치 싸움을 벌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이 단가 굉장히 매력적인 단가입니다. 하지만 함부로 아무 구간에 진입하시면 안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이 코인 시장은 내러티브 시장입니다. 작은 호재와 이슈에 상승하고 그에 따라 이슈와 호재가 끝이 나면 하락합니다. 그리고 이 악재성 뉴스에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을 이어갈 수 있다는 점, 현재 이백일 이평선을 밟고 계속적인 매수의 타이밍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가격 현재 다시 한번 악재성 뉴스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면서 이백일 이평선 심리적인 마지노선입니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강하게 하방 압박을 끌어가면서 이백일 선을 이탈할 경우에 더 큰 폭의 하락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 시점에 굉장히 분위기 좋았습니다. 하지만 현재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으로 다시 한번 큰 하방 압박을 가져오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아무 구간에 진입하지 마시고 저희가 확실한 저점이 어디인지 여러분들과 소통을 통해서 저희가 하나하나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무료 정보 통신방을 통해 저희 무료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 진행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 금전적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 내러티브 시장인 코인 시장의 이슈와 뉴스, 이슈와 뉴스는 뭡니까? 바로 돈으로 직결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실로 이어갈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호재가 호재가 아닌 경우가 많고 악재가 악재가 아닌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에 관한 이 트렌드가 어떤 식으로 흘러 들어가는지 여러분들 저희 정보방을 통해서 소통 이뤄 가신다면 분명 큰 수익 누릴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저희가 만든 교육 자료도 있습니다. 이 교육 자료 보시면 기본부터 심화까지 여러분들 차트 매매할 수 있게 만든 교육 자료이기 때문에 코인뉴스 시청자분들 굉장히 많이 받아가셨기 때문에 신규로 오시는 분들 꼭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보내드리는 교육자료 보시면 기초부터 심화까지 이렇게 된 교육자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세세한 항목을 보시면 기본편이 있고요, 보조지표 있습니다. 그리고 심화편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자, 보조지표 같은 경우 보시면 divergence나 볼린저 밴드, 엠에이씨디 이렇게 볼 수 있는 지표 교육자료 들어있습니다. 이 심화편에 보시면 엘리엇 파동과 일목표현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나오는 단어들이 엘리엇 파동이라든지 일목표현표라든지 이렇게 가진 용어를 사용하는데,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렇게 교육자료를 통해서 미리 접하실 수 있다면 영상을 보시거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전편 보시면 포트폴리오에 대한 이론과 김치 프리미엄과 역프리미엄, 나스닥이랑 비트코인의 상하관계, 자금 순환의 랠리, 블록체인의 개념, 디파이란 이렇게 세세한 교육자료 이렇게 실전에 활용할 수 있는 지표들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꼭 이거 한번 실전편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좋은 투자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엑스알피 같은 경우 상승 모멘텀이었던 게 많았습니다. 바로 캐나다 최초의 spot 엑스알피가 이티에프가 상승하면서 바로 캐나다에서 첫 현물 이티에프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미국에서보다 캐나다에서 발빠르게 움직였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넘어서 앞으로 이 엑스알피까지 캐나다에서 가상자산 현물 이티에프가 빠르게 나오면서 앞으로 캐나다가 다시 한번 이티에프 허브의 중심지로 올라갈 수 있다. 그에 따라 이 알트코인들 현재 에스이씨의 소송을 기다리면서 현재 에스이씨의 승인을 기다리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바로 상반기 신청 이티에프가 삼십 개가 넘습니다. 그에 따라 알트코인 이티에프 신청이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지만 현재 이티에프의 승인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는 점. 하지만 현재 어떻습니까? 캐나다. 캐나다 빠르게 현물 이티에프에 대해서 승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캐나다에서 가상자산 허브로 우뚝 설 수 있는 발빠른 움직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코인들이 이 캐나다에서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할 가능성이 많아진다. 그에 따른 빠른 현물 이티에프 승인으로 앞으로 이 코인 시장은 한 번에 큰 슈팅으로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시점에 다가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 현재 어떻습니까? 에스이씨와 리플 바로 소송이 일시 정지되면서 합의는 이루었지만 아직 소송이 완결되지 않았다. 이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이티에프가 밀렸습니다. 바로 팔월 십오일까지 밀리면서 앞으로 이 소송이 마무리돼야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도 빠르게 이티에프 승인이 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티에프 승인, 제가 항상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예전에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같은 경우 승인이 나는 기간이 상당히 길었기 때문에 자, 이십오 년에는 분명히 승인이 난다. 하지만 현 시점 굉장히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에 따라 이 고래들 뿐만 아니라 기관들, 세력들은 현재 에스이씨 같은 경우 씨에프티씨에서 선물 이티에프 승인을 해주면서 전통 금융기관이라 할 수 있는 이 나스닥에 편입되었습니다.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이유입니다. 하지만 현재 조금 밀리면서 자, 이렇게 그럼 기관과 고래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현 선물 이티에프를 통해서 이 코인 시장을 흔들어 줄 수 있다. 현 시점은 이 선물 이티에프 가지고 기관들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현물인 엑스알피에 대해서 가격 하방 압박을 주면서 계속적인 매집을 할 수 있는 시점을 더 길게 늘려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하방 압박을 계속 가져올 수 있다는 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나왔던 시점을 보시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선점 효과 노림수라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바로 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시점에 비트코인 가격이 최저가에 해당할 수 있었다는 주장이 나왔었습니다. 자, 월가, 바로 전통 금융기관들은 이 코인 시장 진입 전에 비트코인을 매집하기 위해서 가격을 하락시킨 뒤에 매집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바로 현물 이티에프 출시 전에 이렇게 강한 하방 압박을 가져왔다는 거. 하방 압박을 가져가게 할 수 있는 이슈는 뭡니까? 바로 악재성 뉴스를 만들어 퍼뜨려서 그에 따른 하방 압박을 줄 수 있는 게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현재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모든 코인 시장 어떻습니까? 이 전쟁의 여파로 단기 급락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쟁은 코인 시장이 열렸을 때부터 계속 이어졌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파키스탄과 인도, 이스라엘과 하마스, 그리고 이스라엘과 이란입니다. 자, 이렇게 전쟁이 있었던 시기 단기 급락은 하였지만 다시 한번 큰 폭의 상승을 이뤄줬다는 점들 다들 기억하신다면 현 시점 단기적으로 단기적인 움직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잠시나마 캔들 이탈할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확실한 저점만 잡는다면 여러분들 확실한 저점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분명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단가 굉장히 매력적인 단가입니다. 하지만 함부로 아무 구간에 진입하시면 안됩니다. 자, 이렇게 캔들을 보시면 급상승했다가 꼬리를 내려주는 모습, 그리고 엄청난 하락을 보였다가 다시 한번 캔들 종가를 위로 올려주는 모습. 자, 이렇게 여러가지 모습을 계속 보여주었기 때문에 함부로 아무 구간에 진입하셨다가 고점에 물릴 수도 있고 저점이라고 생각했지만 내가 생각했던 저점이 아니다, 이렇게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무료 정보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무료 정보 소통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번 꼭 받아보시는 거 추천해드리고 금전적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렸고, 여러분들 투자의 관점 확실히 잡는다면 분명 큰 수익 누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음에 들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번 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주시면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해 주시면 링크를 통해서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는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정보 소통방 들어오셔서 매수와 매도, 그에 따른 비중관리, 일 대일 상담을 통해서 빠르게 여러분들께 정보와 소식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개인 투자자분들이 항상 투자하실 때 세력들과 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쌀 때 안 사고 지켜만 보시다가 코인이 급등을 하면 뒤늦게 와서 고점에 매수를 다시 한번 하게 되고, 그러면 좀 더 근본적인 질문을 여러분들께 던져보겠습니다. 나는 왜 쌀 때 매수하지 못했을까? 바로 내가 언제 싼지 그리고 언제 비싼지 그걸 판단하는 기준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매수한 순간 고점이 아닐까 무서워서 계속 지켜만 보다가 좋은 매수 시기 다 놓치고 크게 상승하고 난 다음에 고점에서 사게 되는 겁니다. 그럼 반대로 주가가 언제 싸고 언제 비싼지 그리고 어디가 저점인지 고점인지 저희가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저희 정보방을 통해서 소통을 진행 중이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전혀 하지 않으니까 한번 들어오셔서 무료로 상담 받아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파란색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체크할 수 있는 링크 나오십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내가 관심 있는 종목 그리고 그에 따른 빠른 답변을 위해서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저희가 일 대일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빠르게 정보 소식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담 받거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저희가 만든 교육 자료 있습니다. 백오십 페이지 가량 되는 이 교육 자료 한번 보시면 기본부터 심화까지 이렇게 상세한 실전편까지 들어있습니다. 교육 자료 무료로 받아보시고 매매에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역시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여러분들께 교육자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가지시지 않고 한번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보내드리는 교육자료 보시면 기초부터 심화까지 이렇게 된 교육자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세세한 항목을 보시면 기본편이 있고요, 보조지표 있습니다. 그리고 심화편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자, 보조지표 같은 경우 보시면 divergence나 볼린저 밴드, 엠에이씨디 이렇게 볼 수 있는 지표 교육자료 들어있습니다. 이 심화편에 보시면 엘리엇 파동과 일목표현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나오는 단어들이 엘리엇 파동이라든지 일목표형표라든지 이렇게 가진 용어를 사용하는데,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렇게 교육자료를 통해서 미리 접하실 수 있다면 영상을 보시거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전편 보시면 포트폴리오에 대한 이론과 김치 프리미엄과 역프리미엄, 나스닥이랑 비트코인의 상하관계, 자금 순환의 랠리, 블록체인의 개념, 디파이란 이렇게 세세한 교육자료 이렇게 실전에 활용할 수 있는 지표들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꼭 이거 한번 실전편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좋은 투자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